안녕하십니까, 에코입니다. 어, 오늘 Chapter 육에서 설명드릴 내용은 바로 <clears throat> 텔레포트 기능입니다. 텔레포트 기능. 자, 어, 텔레포트 기능을 쓰는 어, 서버는 많이 없는데요. 예를 들어서 더블유비비 같은 경우에 어, 에프오비 뭐 리볼버나 콜트로 이동을 하죠. 그 순간이동, 말 그대로 순간이동을 하는 거고요. 음, 이게 물체와 물체를 순간이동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물체를 놔두고 거기다가 텔레포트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제 다른 어, 가고 싶은 곳으로 가는 거죠. 자, 미션 메이커가 이제 원하는 곳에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두고 방은 똑같이 만듭니다. 이렇게 만드시고 일단 한번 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똑같이 알티에스로 하죠. Chapter 일부터 보신 분들은 뭐 방 만드는 거에서 Chapter 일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굳이 그런 건 따로 설명 안 할 거고요. 어, 오케이, 맞습니다. 자, 출발 지점은, 어, 저희들이 다 아는 알티스 공항으로 하겠습니다. 분대장 뽑을까 이번엔? 분대장 한 마리를 뽑고, 자, 분대장 한 마리를 뽑고, 이제 이 녀석을, 어, 마법사산으로 이동시켜 볼까요? 여기로 여기로 이동시켜 볼게요. 텔레포트 기술 써서. 자, 우선은 이 녀석을 놔두고 오브젝트를 설치합니다. 저희가 마-, 가장 많이 쓰이는, 음, 뭐 상자, 나무 상자, 아무거나 괜찮아요. 오케이, 나무 상자를 타고 여기, 여기 있는 의자로 갈까요? 등나무 의자 이 위치로 가는 겁니다. 자, 일단 저장을 할게요. 어, 테스트 뭐 Chapter 식스니까 식. 자, 저장을 해뒀습니다. 자, 이번에 텔레포트 기능을 쓰려면 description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description 일단 설정합시다. 자, 엠피 미션에서 텔-, 테스트 육 생겼죠? 여기서 들어가서 어, 아시다시피 이건 건들면 안 되고요. 자, 여기서 description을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자, 어, 제가 그 미리 준비해놨어요. 이거를 그대로 따라 쓰면 됩니다. 어, 일단 일시정지 하시고 일단 이거를, 어, 메모장에 따라 쓰시고요. 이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면 어, 문서죠, 문서. 비미션 테스트 육 여기서 자, 텔레포트 에스큐에프 파일로 저장을 합니다. 이걸 이거를 중심적으로 보셔야 돼요. 텍스트 문서가 아니라 에스큐에프 파일로 만드셔야 돼요. 자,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문서는 에스큐에프 파일로 읽는다고 했죠. 자, 여기 에스큐에프 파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 가에서는 굳이 뭐, 뭐 굳이 모르셔도 될 것 같아서 말씀 안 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쓴 말이고, 이거는 뭐 굳이 없어도 됩니다. 이 슬래시 돼 있는 거는 이제 원래 C 언어에서 슬래시는 이제 참고상으로 쓰는 말들이어서 이런 거 다 없어, 없어도 돼요. 오케이. 그리고 이게 바로 그 object에 쓸 이름입니다. 자, 이거를 예, 슬래시 빼시고 this edition부터 해서 컨트롤 C를 할게요. 그리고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알 텐데, 이거 뭐 텔레포트 했을 때 어, 그 물체에서 얼만큼 거리가 떨어져 있냐 뭐 그런 걸 나타내는 거거든요. 이 밑에 게 아마 그럴 거예요. 뭐 굳이 설정 안 만지셔도 되니까 굳이 하실 필요 없고요. 아, 맞다. 그 혹시 애드온 서버 쓰시는 분들 위해서 미리 말씀드리자면, 자, 이거를 이 텔레포트를 타고 육지로 이동하는 건 괜찮습니다. 육지로 이동하는 건 괜찮은데, 이제 배를 이용한 애드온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항공모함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지스함 등등 배를 타는 애드온도 있어요. 그 배 애드온 위에 그 object를 설치하셔도 그 배 위로 이제 텔레포트가 되는 게 아니라 바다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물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배 위로는 텔레포트를 못하고 물 위로는 텔레포트를 못해요. 육지로만 가능합니다. 육지로만. 그거 그 점 알아두시고 이거를 컨트롤 C 합니다. 아, 다시 방 만들게요. 테스트 식스가 안 보이니까 이엠 작업 중 Q, 됐습니다. 자, 테스트 육 여기서 에디터에 들어갑니다. 아까 description을 넣었으니까 이제 변수명만 쓰면 발동이 되겠죠. 여기서 아까 여기 플레이어가 여기 있고 이 상자에다가 그걸 그대로 씁니다. This add action teleport. 어, 이거는 이게 뭐냐면, 자, 이거는 어 이제 아스날처럼 어, 게임 중에 뜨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글들을 텔레포트 뭘 할까요? 뭐가 괜찮을까요? 의자, 텔레포트 의자. 여기도 똑같이 어, 아스날, 아스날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컬러 나, 나던가 뭐, 뭐 크기 변경 그거 다 가능합니다. 그거 잘 한번 써보시고요. 이제 이거는 object name, 그러니까 이동할 대상의 object 변수 이름을 쓰면 됩니다. 자, 이거를 뭐 텔레포트니까 티원으로 할게요. 티원. 그러면 어, 잠시만요. 아, 변수 이름을 설정 안 했구나. 잠시만요. 다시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자, 의자, 의자의 변수 이름을 티원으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이 나무 상자에서 아까 그걸 그대로 씁니다. 그리고 이거를 어, 마고스산에 있는 의자, 그리고 이거를 티원 됐죠? 여기서 컨트롤 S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나오죠. 텔레포트 마고스 산에 있는 의자라고 나옵니다. 이거를 스페이스바 누르면 마고스 앞으로 이동됩니다. 의자 여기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어, 응용해서 어, 플레이하셔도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한 가지 뭐 아이디어를 말씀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점령 같은 거, 점령 게임 같은 거. 그러니까 텔레포트 위치를 어, 따로 한 곳에 만들어 놓고 이제 보병들, 플레이어분들이 그쪽에 가서 점령했을 때 텔레포트를 활성화시켜 주는, 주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점점 뭐 점령해 나가는 뭐 그런 미션을 만드셔도 상관없겠죠. 뭐 그 외에 활용하는 건 여러분들 자유니까요. 뭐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번 Chapter 식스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Object를 통한 텔레포트 방법이었습니다. 다음 챕터 때 뵙도록 하죠.